25화 더 마스터 프리뷰입니다. 가짜 영왕궁에 처진 산욕에서 벗어난 유하바하는 진짜 영왕궁을 지키는 효스베와 마주한다. 거대한 북같은 참백돌을 휘두르며 함부로 이름을 부르지 말라고 하는 효스베. 이어서 거대한 손바닥을 소환하여 유하바하를 표참도 밖으로 밀어낸다. 한편 산욕 안에서 나크르바르의 능력에 오에츠가 당하고 기린지는 하시발트에게 격렬하게 베어버린다. 그리고 슈타라와 대치하는 우류 까지가 공식 줄거리인데요. 24화 마지막 장면에 이어서 유하바와 효스베의 대결 초반부가 먼저 나와줄 듯합니다. 왜냐면 원작 605편 천리통 천장에 이은 장크트 보근까지가 25화의 분량이기 때문이고요. 이후는 순서가 뒤로 옮겨지고 추가된 영번대와 친위대의 대결이 심화 혹은 마무리될 듯합니다. 원작 601편 뒷부분부터 건너뛰어졌던 아스킨의 데스딜링 대 도신 텐지로 연합 대결은 25화에 나오는 것이 확정되었고, 오리지널 전투씬인 텐지로 대 하시, 센주마루 대 우류 두 경기 역시 기대가 됩니다. 하시와 우류는 바르벨트 전까지 서로의 폴슈를 몰라야 하기 때문에 여기선 폴슈를 사용하지 않고 아발 전까지 가벼운 대치 정도가 아닐까 예상됩니다.